두손아이랑 냉동고, 빔프로젝터, 비데, 칫솔, 무전기를 비교 분석합니다. 어린이집과 유치원에 필요한 필수템들의 특징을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두손아이랑 보존식 냉동고로 소중한 음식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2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콤팩트한 60리터 용량의 LED 온도 표시창까지 사무실, 캠핑, 유치원, 요양원 어디든 든든합니다. 4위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놀라운 성능을 에이서 X1128H 빔프로젝터로 선명한 화질을 경험하세요. SVGA 해상도와 4800 ANSI의 밝기로 업소, 회의실, 강의실 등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27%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디지털 비데 SBD-837 저소음 수압 펌프와 쾌변 기능으로 더욱 편안한 사용을 경험하세요. 어린이 기능도 무료로 제공되며 고객님 직접 설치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어린이 전동 칫솔모 리필 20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3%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들의 건강한 치아 관리를 시작하세요. 칫솔모 교체 시기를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꼼꼼하게 관리해주세요. 1위입니다. 아이들의 안전한 놀이를 위한 필수품 모토로라 T42 어린이 무전기 2대 세트가 멋진 블루와 레드로 준비되어 있어요. 건전지와 목줄도 함께 드립니다. 지금 바로 65,000.